흥 많은 사수님들 모여라! 줌인 노래방!
노래방! 사수님들 오늘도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죠?
어우, 축제가 아무리 많다 한들 줌인 노래방 축제만큼 신날 수가 있겠습니까?
네.
노래 있지, 댄스 있지, 표 박지성까지 있지. 우리 사수님들, 우리만의 축제 제대로 오늘도 즐겨보아요.
네, 이렇게나 신나는 줌인 노래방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결은 두 분의 대결 구도로 이루어지는데요. 투표는 두 분의 노래가 모두 끝난 후에 방송 종료 전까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루어집니다.
네. 일단은 이 본방을 사수하는 선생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 주저하는 마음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네.
노래를 못 하셔도 되고 노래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되니까 얼마든지
맞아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를 해주시고 또 그 비대면으로 연결하는 법도 저희가 알려드리니까
네.
네.
얼마든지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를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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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신영동.
반갑습니다.
아, 연예인 아니에요, 연예인?
아니, 오늘은 정말 소녀소녀 하신 분이 또 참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영동 살고 있는 김소정입니다.
아, 너무
네.
웰컴, 웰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그 요즘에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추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예, 예전에 그 걸그룹 여자친구의 엄지를 닮은 것도 같기도 하고,
아. 오.
와.
약간 수지 느낌도 있어요.
오, 딱 봐도 아이돌
오,
예,
상이다.
너무너무 노래 실력이 더 기대가 되는 비주얼인데 오늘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참여를 하게 되셨나요?
같이 일하는 동료가 추천해 주셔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 동료의 추천.
네.
우와.
실력이 기대가 되던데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가을이라서 가을이 생각나는 정인의 가을 남자 준비해봤습니다.
오, 정인이요?
정인.
아니, 우리 가수 정인 씨는 보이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보이스거든요. 어떻게 성대모사 가능합니까?
좀 부끄럽지만 준비해봤습니다.
네,
<laughs>
돼요, 돼요, 돼요?
아, 괜찮아요. 준비가 됐어요. 네.
돼요?
자, 정인 성대모사 시작.
네. 웃으라 하지 말아요.
오!
와우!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준비했습니다.
우와!
<laughs>
와우!
나 너무, 지금 너무,
웃으라 하지 말아요.
와우! 그건 뭐예요?
아니, 지금 귀 호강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귀가 길거리에 나앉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아우, 성대모사까지 들으니까 노래 실력이 너무
감사합니다.
네.
더 궁금해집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그러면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정인의 가을 남자.
가을 남자.
아, 정인의 가을 남자.
<laughs>
네, 미안합니다. 네, 제가 우리 그 김소정 씨 외모에 취해가지고 잠깐
네.
아우.
안드로메다를 다녀왔습니다.
빨리 정신 차리세요.
자, 그러면
네.
아.
정인의 가을 남자 댄스 나가요.
캬.
차가운 가을바람 불어올 때면 버려진 쓰레기 춤을 출 때면 아무리 떼를 써보고 잡아도 너는 너만의 그곳으로 도망가. 가리운 코앞에 오면 너 슬퍼지나 봐. Yeah, yeah, yeah. 서늘한 마음만 날 밀어내네. 너 슬퍼지잖아. Oh, 가지 마요 그대여 날 외롭게 좀 하지 마요. 가뭄 같은 그대 날 시들게 좀 하지 마. 너를 사랑해. 난 어떡하라고 자꾸 도망가. 비틀어질 때는 사랑해. 난 어떡하라고 정신투성이 너 1분만 기다리네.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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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우와, 아니, 정말 요즘 몽글몽글한 가을이랑
네.
네.
너무 잘 어울리는 너무 감성적인 목소리.
마치 오늘 제 의상과 너무나 맞아떨어지는 뮤직비디오 주인공의 예, 제가
왜 자꾸 엮으세요?
정말 그만큼 아름다웠다 이 말이죠.
된 듯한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예.
우리
네.
네.
소정 씨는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와, 궁금해요.
지금 직업은 보컬 트레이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어쩜.
그래서 친구가
그럼 그렇죠.
역시.
권했군요. 네.
아니, 그러니까 발성부터도 남다르고 이 노래를 막 가지고 노는 게 정말 이 보컬 트레이너의 그 실력이 여실히 느껴졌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한테 좀 노래 잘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것 좀 알려주세요.
저는 발성이나 음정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자신감.
자신감.
네.
오.
그래서, 네.
아니, 이다솔 씨는 자신감은 있고 가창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꿀팁을 좀 알려달라고요. 네.
<laughs> 아니, 자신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우리 류림씨 같은 경우 자신감은 완충인데 늘 실력이 따라오지를 못해요.
겸손함은 필요 없나요? 네.
어떻게 자신감을 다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랄게요.
음,
제 자신감 시간과 돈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예, 공들여진 자신감입니다.
네.
아니, 근데 무엇보다 또 이 너튜브를 또 운영하신대요.
자, 예. 그래요. 예.
와우.
네, 맞아요.
좀 알려주시죠.
지금 노래 커버 영상을 중심으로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
오.
와.
운영한 지는 3년에서 4년 정도 됐고, 구독자는 120명 정도 있습니다.
<gasps>
야, 지금
120명.
와.
오늘부터 3명 추가요. 여기 3명.
3명 추가하고, 그리고
네.
<laughs>
우리 사수님들이 막 이제 검색을 해볼 거예요.
네. 네.
예.
네, 네.
맞아요.
자, 이 정말 꼭 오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우리 김소정 씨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자, 3승에 성공한다면 이제 가왕이 되면 저희가 이제 공약을 미리서 들어보거든요.
네.
예. 자, 어떤 걸 공약으로 내걸고 싶으세요?
네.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요. 그 아나운서 분이나 아니면 사수님들께서 추천해주시는 그 음악을 조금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습니다.
아,
네네.
오, 장르 불문이요?
앵콜곡.
네, 네, 상관없어요.
오.
아니, 저는 진짜 이 그 삼승하신 분하고 저하고는 저는 듀엣을 해보는 게 소원인데,
와우.
그거 본인의
아니, 그거는
네?
소원이고요. 네.
벌칙이잖아요.
아니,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laughs> 아니,
아니, 가왕님 의견도 들어봐야죠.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벌칙이라뇨.
그래요. 우리 삼승하신 분께 무슨 벌칙을 들으시려고 하고
말씀 삼가세요. 예.
아유, 못
있어요.
자,
들은 걸로 하세요.
네. <laughs>
<laughs>
어쨌든 뭐 저희가 이제 서로 공약은 이렇게 원하는 노래를 들어보는 걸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기대됩니다.
자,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고.
예. 자, 이제 첫 번째 참가자를 만났고요.
네.
이 지난주 결과를 저희가 공개를 해야
오.
오,
오늘 만나볼 분을 이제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궁금해요.
네.
자, 지난주에 과연 어떤 분이 대결에서 이겼는지 결과를 공개합니다.
짜잔.
누구신가요? 와!
아우, 뮤럽, 뮤럽.
와!
와우, 와우, 와우.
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뮤럽 나왔다.
<laughs> 아니, 우리 뮤럽 부부, 우리 버스킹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와우. 네.
아니, 지난번에 정말 깨가 쏟아지는 너무 아름다운 무대를 또 보여주셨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오늘은 또 밖에서 또 공연 일정 중에 참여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공연인가요?
아, 저희 동네 도봉구에서 이제 국군의 날 행사를 하는데 거기 이제
아.
아,
참여하는 도중에 얼른 오프닝 무대 끝내고 얼른 뛰어왔습니다.
야, 국군의 날 행사에 아우 굉장히 바쁘십니다.
와우.
거의 BTS급 아닌가요?
아유, 아유, 아유.
그러니까요.
네, 저희 굉장히
<laughs>
절대로.
한가한데 더 바빠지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그 바쁘신 와중에도 이 주민 노래방을 위해 준비하신 노래는 어떤 곡일까요?
네, 오늘 불러드릴 곡은 주현미 선생님의 짝사랑이라는 걸 준비됐습니다.
짝사랑이요. 아니, 많은 분들이 뭐 멋진 발라드라든가 뮤지컬 음악이라든가 이런 걸 기대를 했을 건데 주현미의 짝사랑 의외인데 남편분이 이렇게 늘 이렇게 세뇌를 시켜가지고 결혼하신 게 아닌가
안 들어지는 그 노래. 네. 네. <laughs> 맞아요.
아,
이런 <laughs> 생각이 잠깐 드는데, 예.
아니, 오늘도 남편분 댄스 기대해봐도 되는
때문에 그러니까요.
이 노래를
걸까요?
아, 네.
선곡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나요?
<laughs> 사수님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트로트 좋아하신다고
네.
아.
하셔가지고 특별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아, 이 주현미 씨의 경쾌한 짝사랑, 아, 사랑인가 봐. 이 노래죠. 예. 자, 그러면은 경쾌한 주현미의 노래 반주 나갑니다.
오, 예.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가슴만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 해질 무렵이면 창가에 앉아 나는 영원의 생각 그대 모습 그려요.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 그대 가슴에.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옆에 남편분은 예?
네.
율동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라 훼방을 놓고 계세요.
아니에요. 너무 보는 재미가 있다니까요.
어떻게 집중해서 할 수가 있겠어요, 노래를.
아니, 정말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줄 알았고요.
예?
그런 와중에도 노래에 아주 심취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아요.
집중력이
정말 완벽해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완벽해. 쇼맨십, 무대 매너, 음악까지.
아니, 두 분 지난주에 반응이 정말 좋았는데 알고 계신가요?
와, 네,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 주변에서 이렇게 보시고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셨나요?
<laughs> 주변에서 보시고서 어떻게 방송에 나왔냐고 물어봐 주신 분도 계시고요.
와, 네.
네.
네네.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두 분의 궁합이 굉장히 천생연분같이 딱 느껴지잖아요.
<laughs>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미 SNS에선 스타시더라고요.
<laughs> 와우, 정말요?
네, 아, 두 분이 합이 좋게 영상을 잘 찍어서 올리신다고 이야기 좀
조회수가, 네.
오.
네.
해주세요.
그 아내에게 저희 운전하고 있을 때 제가 노래 시켜달라고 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너튜브에서 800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네,
와, 와우,
800만이요?
와, 저 800만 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와,
와.
저희도 깜짝 놀라가지고.
와우, 저희가 정말 우주 대스타를 모신 거였네요.
우주 대스타. 네.
네네네.
<laughs>
자, 그러면은 그 노래를 저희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자, 800만 노래 나갑니다.
네. 네. 엘리자벳 자유를 원해.
네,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삑사리 나도 이해해 주세요.
네, 본방을 보자
네.
<laughs>
최초 공개입니다. 네.
난 자유를 원해.
난 자유를 원해.
와우.
와우!
<laughs> 지금 제 숨이
아니,
저희 구급차 좀
안 쉬어져요.
보는데 숨이 차요.
불러주세요. 구급차 좀.
<laughs> 와우!
사람이 죽어가요. 구급차 좀.
아니 지금 눈앞에 계신 것도 아니고 저희가 줌소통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 찐 발성인지 여기까지 뭔가 전해지는 느낌이에요.
와우.
전기 올라요.
아니, 이 정도 폐활량이면 그냥 물속에서 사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정말 엄청납니다.
인어공주네요. 인어공주. 예. 자, 어쨌든 노래 잘 들었고요.
<laughs> 네.
네.
예, 뮤러 부부팀 저희가 만나봤는데 끝으로 사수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 못할 뻔했는데 다행히 또 이제 사수님들 지난주에 정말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열심히 진짜 살인적인 스케줄을 <laughs> 뚫고 왔습니다.
네.
오늘도 많은 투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참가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결과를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민 노래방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실력 있는 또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제가